네, 안녕하세요. 네, 국제무역의 이해 6주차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주차까지는 주로 국제무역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환경적인 거, 그리고 국가 정책, 금융, 이론, 이런 분야에 대해서 이제 다뤘습니다만은 주로 그런 부분들은 국제무역이 발생하기까지 어떤 환경에 있고 어떤 여건에 있고 또 어떤 상황에 있는지에 대한 어떤 주로 국제경제학이나 국제경영학의 입장에서 본 그런 상당히 이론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번 주 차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무역 그 자체에 이제 되돌아와서요. 돌아와서 무역의 어떤 무역이 이루어지는 국제무역이 이루어지는 실무적이고 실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차에는 우선 그 교재 7장에 나온 대로 무역 상무의 개요, 그러니까는 무역에 관한 어떤 그 업무 내지는 어떤 그 관련된 법이나 어떤 이론이나 법이나 그런 관행이나 이런 거에 대한 거, 그리고 실질적인 절차에 대한 것들을 좀 개괄적으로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그 무역 실무라는 말도 많이 하고 무역 상무 뭐 이런 말도 하는데 그 정의를 잠깐 보도록 하죠. 무역 실무라는 말은 뭐죠? 실제로 무역이 일어나는 그런 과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바이어를 찾아가지고 우리가 해외 바이어를 찾아서 계약을 하고 이제 또 계약을 했으면 이행을 해야 되겠죠. 이행을 하고 뭐 위험하니까 보험도 들고 뭐 이렇게 해서 돈도 받고 만약에 분쟁이 생기면 분쟁도 해결하고 이런 것들이 무역 실무라고 봐야 되고, 그 무역 상무라는 건 뭐냐면 여기 영어에 대했듯이 Practice and Law of International Trade, 이건 국제무역에 관한 어떤 관행이나 법을 연구하는 그런 분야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근본 원리다, 그거죠. 무역에 관한 법과 어떤 관습 이런 걸 중심으로 무역거래 그 자체에 대해서 그 원리를 연구하는 것이 무역 상무다, 국제무역 상무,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무역 계약의 체결 및 이행 과정에서 발생하는 무역거래 절차상의 상무적인 법적인 문제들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 이게 이제 국제 상무에 대한 그런 연구 내용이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무역 실무는 실무고, 그러니까 <laughs> 절차를 얘기하는 것이고, 무역 상무론 그러면은 무역학 중에서도 무역 계약에 관한 거니까, 무역 계약이 뭐죠? 핵심적인 내용이죠. 무엇을 어떻게 매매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그런 그거 그 바이어와 셀러 간의 계약이니까 그게 가장 핵심적. 거기서부터 모든 게 출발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연구하는 것이 상무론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무역의 주체와 객체, 그건 이미 앞에서 봤습니다. 1주차에서. 예, 왜 그런 무역의 주체와 객체에 대해서 다시 얘기합니까? 지금 왜 그러냐면 이 무역 상무에 관한 그런 법에 적용되는 법이나 그런 원리를 생각하려면 무역을 하는 사람들을 그 주체에 대한 그 규정과 객체에 대한 규정으로 상당히 이렇게 구분해서 살펴봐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역거래 주체는 뭐 민간과 국가, 개인과 국가로 나눠볼 수 있고, 무역거래 객체, 대상이죠. 무역이 거래되는 대상은 뭐 물품, 상품이죠. 서비스, 보이지 않는 무형의 그런 서비스, 자본, 돈이죠. 기술, 예, 기술. 그리고 플랜트를 교수는 하나 넣었는데, 플랜트라는 거 이 전체를 합해 놓은 거예요. 합해 놓은 거. 플랜트, 프로젝트 이런 건 이제 그래서 무역거래의 객체에 따른 그 여러 가지의 그런 그 국제적인 규칙이나 관행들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죠. 지금 무역거래 사진은 무역하는 사람들, 네, 참 이거 뭐 옛날에 뭐 이거 드라마 <laughs> 사진인데 보면은 굉장히 뭐 좀 뭐랄까 당차게 생기고 또 다들 넥타이 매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무역하는 사람들, 무역거래 주체들이라는 걸 여러분들, 그 결국 이게 무역하는 사람들은 국제 비즈니스맨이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객체에 대해서 조금 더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무역이 자꾸만 확대돼 간다 이거죠. 앞에서 우리가 가트, WTO, 뭐 경제통합 이런 걸 얘기를 했습니다. 배웠습니다만은 그 어떤 그 자유무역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그런 걸 이렇게 설명하신 분도 있어요. 처음에는 상품의 이동에 관한 상품 이동을 자유롭게 하자. 예, 이게 이제 객체 중에서 어떤 주로 물품에 관한 그런 얘기 아니었습니까? 그러다가 자본의 이동, 네, 돈이 좀 자유롭게 다니게 하자 그런 거였죠. 그래서 나중에는 아주 그 고도화되면 인력, 사람 자체도 좀 자유롭게 다니게 하자. 아, 예, 서비스에 관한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국제화가 이게 진전되면은 이렇게 점점점 진행돼 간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무역거래의 특성. 네, 무역이란 것은 국가 간 격지자 간의 그 원격지에 있는 사람 간의 거래이고 계약 체결과 이행 간에 상당한 시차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려사항이 있다. 네, 당연한 얘기죠. 왜냐하면 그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그냥 물건을 사고 판다면은 뭐 그렇게 복잡한 그런 계약이 필요 없잖아요. 상점에 가서 사버리면 되니까. 그런데 국가 간의 무역은 국가 간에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뭐 관행도 틀리고 이게 뭐 서로 안 보고 그냥 더군다나 지금 비대면 뭐 언택트 무역 이건 뭐 전혀 그 사람 만나보지도 않고 도대체 누군지도 모르고 무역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과거에는 더 그랬죠. 그렇게 해서 모르는 사람끼리 무역 계약을 체결하고 또 그것을 보내고 돈을 받고 이런 것이 무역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죠. 여러 가지 어떤 위험성이 있다는 위험성이 그냥 내가 물건을 사버리면 위험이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이걸 이제 계약을 해서 그것을 만들어 가지고 보내고 그러면 상당한 시간이 빠르게는 무역을 하는데 빠르게는 뭐 한 달 아니면 뭐 두 달, 석 달 막 이렇게 돼야 무역 거래가 종결이 되고 심지어는 뭐 1년, 2년이 걸리기도 하죠. 플랜트 같은 건 수년이 걸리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위험이 있다. 무역 거래에서는. 그래서 첫째, 이렇게 구분할 수 있네요. 국가 관리 위험. 네. 국가가 무역을 관리한다. 왜냐하면 이제 국가가 그 여러 가지 물품이나 서비스가 자유롭게, 너무 자유롭게 이동하게 되면 곤란하죠. 특히 뭐 예를 들어서 그 병충해가 있는 그런 물품이 살아있는 어떤 동물이나 식물이 막 그 자기 나라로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곤란해. 그런 것 때문에 국가가 관리를 하고, 그리고 또 국가가 관리하는 목적이 뭐죠? 이제 또 그 앞에서 많이 봤지만 관세를 또 받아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국가가 관리를 하고 통제하면서 어떤 주권을 행사하는 하기 때문에 거기서 일어나는 무역거래에서 상에서 뭐 무역 절차가 스톱된다든지 그럴 수가 있죠. 잘 가다가. 그래서 교수도 이제 외국에 이렇게 오래 여러 번 근무하면서 보면 참 제일 애로가 뭐냐면은 한국에서 물품들이 수입 물품이 제대로 아무 문제 없이 탁탁탁탁 이렇게 통과가 돼야 되는데 그 나라 세관에서 잡혀가지고 뭐 안 된다든지 뭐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세관에서 이렇게 이제 통관을 안 시켜주면은 정말 죽을 지경이죠. 물건을 수출한 사람이나 수입한 사람이나 굉장히 곤란해지죠. 그런 게 이제 국가가 관리하는 것 때문에 그런 위험성이 있다.
그 다음에 거래 상대방, 이게 이제 국가 관리 때문에 두 번째의 그 무역거래에 있어서 위험은 거래 상대방에 대한, 그러니까는 수출자는 그 수입자가 일으킬 수 있는 위험이고, 수입자 입장에서는 수출자가 일으킬 수 있는 위험인 거죠. 그러니까는 바로 우리가 물건을 사지 못하고 국제 간에 그런 거래하기 때문에 그런 거, 신용위험, 네, 돈을 안 갚은다 이거죠. 네. 상업위험은 뭐죠? 어떤 국제 시세가 변동돼. 왜냐하면 내가 물건을 살 때는 뭐 100달러에 사서 200달러에 팔려고 했는데 정작 수입해서 보니까 물건값이 뚝 떨어져 가지고 뭐 90달러밖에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완전 엄청난 손해 아닙니까? 이제 그런 위험성이 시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죠. 운송, 네, <laughs> 이건 뭐 운송하는 도중에 뭐 파손된다든지 그런 위험이고요. 환위험은 뭐죠? 예, 환율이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환율이 변동하기 때문에 내가 100달러에 뭐 1100원씩 해서 샀는, 1달러에 1100원에 샀는데 뭐 나중에 보니까 돈을 실제로 갚을 시점에 보니까 1200원, 1300원으로 원화가 올라가지고 엄청난 손해를 보게 생겼다. 이게 이제 환위험이고요. 비상위험. 네, 이거야 뭐 지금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뭐 저기 어떤 전쟁이 발생했을 때 이런 것들도 이제 그 거래를, 무역 거래를 위협하는 그런 요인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무역거래 특성에서 세 번째, 국가 간의 서로 다른 국내법과 상관성. 그렇죠. 이게 지금 과거에는 더 그랬겠고, 심지어 우리나라는 법을 가지고 있는데 그 나라에는 아예 법이 없는 나라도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세관 공무원이 자기 생각나는 대로 아무렇게나 해석을 한다든지, 뭐 말이 안 되는 그런 법을 들이대면서 통과를 안 시켜준다든지 막 그런 일들이 개도국에서 많이 일어나고, 선진국에서는 많이 일어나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그 나라의 그 제도에 막 국제적인 <clears throat> 그 규칙에 맞게 우리가 보내기만 하면 별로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개도국으로 가게 될수록 그 무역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와 많은 것들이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또 국제적인 규칙이나 법규를 지키지를 않는 경우가 많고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고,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1960년대, 70년대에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았고, 지금은 그래도 우리나라가 많이 개방이 됐습니다. 뭐 우리 대한민국도 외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시장을 액세스하기가 어려운 그런 시장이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해소가 됐는데 불과 한 20, 30년 전만 해도 한국도 굉장히 시장에 뚫고 들어오기 어려운 그런 나라로 인정이 됐었죠. 이게 이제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뭐 그 개도국인 나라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그 구사회주의권에서 이제 시장이 그 체제가 전환된 이런 나라들은 초기에는 굉장히 혼란스러웠죠. 이런 자본주의적인 또 서방 세계의 그런 그 규칙이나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규칙 자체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러운, 지금은 많이 이제 어느 나라든지 많이 국제적으로, 제가 그 표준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표준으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무역이 원활하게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국내 무역 거래에는 이런 서로 다른 그런 그 법령이나 그런 관행들에 하에서 무역이 이루어져야 되는 특성이 있다는 것이, 그래서 이제 통일 규칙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 다음에는 어떤 그 이제 무역거래에서는 어떤 운송 계약들이 많이 필요하죠. 원래 계약과 근데 운송, 보험, 지급 이런 계약에 대한 필요하고, 영어를 사용해야 된다. 이거 교수가 여러 번 강조를 했죠. 영국이나 네덜란드 사람들이 주로만, 특히 영국 사람들이 만든 그런 그 국제 무역에 관한 그런 규칙이나 보험에 관한 그런 규칙들이 대부분 영국에서 만들어졌기, 영국과 네덜란드 이쪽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영어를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무역을 하는 데는. 예, 우리는 영어를 사용 안 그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우리는 영어 모르니까 뭐 서류를 전부 다 러시아 말로 중국어로 뭐 어디 특별한 어떤 다른 나라 막 스페인어로 작성해 와라. 이건 말이 안 되는, 그건 국제 규칙 위반이죠. 영어로 해도 영어로 했기 때문에, 영어로 안 했기 때문에 뭐 하라고 해야 된다. 뭐 영어로 됐기 때문에 통과 안 시켜, 그런 말이 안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서류에 의한 상징적인 거래, 네, 서류로 한다는 얘기죠. 모든 것이. 네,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역 상무의 연구 범위, 이게 뭐 쓱 크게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만은, 이제 무역 상무론에서 어떤 부분들이 나오느냐, 그죠? 어떤 부분들을 연구하느냐. 주계약으로서 무역 계약에 대해서 연구하고요. 그 다음에 종속 계약으로서 운송계약, 보험계약, 뭐 대금 지급의 계약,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요. 통관 절차, 어떻게 통관이 되느냐 하는 거. 그 다음에 무역 관리 제도로서 뒤에서 이제 자세히 배웁니다. 무역을 국가가 관리하는 데 있어서 법으로 관리하겠죠. 그래서 국내에 무역관리 3대 법이 있습니다. 대무역법, 관세법, 외국환 거래법. 그리고 이 3대 법 외에 수많은 이제 관련된 법들이 있죠. 왜냐하면 그 수입 승인이나 수출을 승인하기 위한 그런 관련된 법들이 많이 있죠, 거기에. 그래서 이제 굉장히 무역을 좀 깊이 있게 공부하면 대단히 복잡해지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이제 상법, 네, 상법에는 보험 해상, 일반적인 뭐 기업법에 관한 것도 있지만은 특히 보험해상법이 거기에 자세히 상법에 나와 있는데, 상법을 이제 보험해상 <laughs> 공부하면 거의 영국하고 똑같아요. 이게 왜 영국과 같습니까? 아까 설명했죠. 영국 사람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무역상무론에서 연구할 건 무지 많아요. 굉장히 복잡하고 이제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역상무 중에서 연구 범위에서 계약 위반 클레임 해결, 이 부분이 이제 상당히 또 복잡한 문제죠. 이런 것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법을 공부하신 분들은 사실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무역이라는, 국제무역이라는 그런 분야, 전문 분야가 개입되기 때문에 법으로만 해결될 수가 없는 문제라 이거죠. 그리고 나라 간에 이게 막 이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죠. 우리나라 내에서 어떤 클레임이 걸려서 서로 다툰다면은 뭐 변호사끼리 뭐 해면 되는데, 그게 국제적인 문제가 되게 되면 문제가 복잡해지는 거죠. 우리나라 변호사, 뭐 영국 변호사, 뭐 미국 변호사 등등등 해가지고 막 그렇게 개입돼 가지고 하고 말도 틀리고, 그리고 실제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것이 다른 나라에서 발생하니까 그건 우리나라 주권이 뭐 미치지도 않는 지역에 거의 가서 뭐 할 수도 없고, 뭐 그래서 이제 이런 계약 위반이나 어떤 클레임이 걸리게 되면 굉장히 복잡해지는 그런 이제 양상을 가진 것이 그 국제무역 아닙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 국제무역 상무론에서 이제 연구를 하는데, 특히 이제 ADR에 대해서 많이 나오죠. 이제 왜냐하면 소송을 하게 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뭐 엄청난 돈이 들어가죠. 웬만하면 뭐 소송 비용, 변호사 비용이 더 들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안적으로 화해 조정 중재 이런 걸 통해서 해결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국제 간에 많이 이루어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무역 상무에서 연구를 합니다. 연구하고 많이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국제거래 관세 및 무역 관련 법규에 대해서 연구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유엔 국제물품 매매계약 CISG, 뒤에서도 뭐 잠깐 보겠습니다만은 물품 매매 계약이라든지 인코텀스 정형거래 조건이라든지 통일 신용장 통일 규칙이나 운송 선화증권에 관한 이런 이제 그 헤이그 룰, 함부르크 룰 뭐 이런 거라든지, 그다음에 영국 해상보험법 이런 걸 연구를 하는 것이 이제 무역 상무 연구 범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상급 학년 무역학과에서 3, 4학년으로 이제 올라가거나 또는 대학원에 가서도 이런 부분들을 이제 원전을 놓고, 예를 들어서 유엔 물품 매매 계약에 관한 협약을 공부한다 그러면 그 원전을 보고 이제 실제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박사 과정을 할 수도 있고 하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무역거래 절차에 대해서, 실무적인 절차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